안녕하세요. 더플랜 김민정입니다. 오늘은 전남대학교 메디컬인 의대, 약대, 치대, 수의대 25학년도 등급컷을 가지고 왔습니다. 아무래도 저는 광주 지역의 학부모님들과 최상위권 학생들을 만나면서 전남대학교 메디컬에 대한 경험과 정보를 많이 알고 있는데요. 생각보다 우수한 학생들의 학부모님들도 전남대 메디컬 자체에 대한 정보가 별로 없어서 수시 지원할 때 어려움을 많이 겪으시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준비한 몇 가지 내용만 꼭 알고 계셔도 전남대 메디컬 준비하실 때 훨씬 수월하게 준비하실 수 있을 겁니다. 학생부 교과 일반 전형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반 전형은 지역인재 전형과 다르게 전국에 있는 모든 학생들이 제한 없이 원서를 쓸 수 있는 전형입니다. 뽑는 인원수는 많지 않고요. 23학년도까지 의학과는 뽑다가 24학년도부터는 뽑지 않고 있다는 특징도 있는 전형입니다. 수의예과의 경우에 약학부, 의학과, 치의학과보다 더 뚜렷하게 경쟁률은 상승하고 있고요. 거기에 따라서 학생부 평균도 쭉 올라가고 있는 학과입니다. 수의예과를 쓸 26학년도, 27학년도 지원자 학생들의 학부모님들께서는 꼭 마지막까지 경쟁률을 최종적으로 확인하시고 거기에 따라서 원서를 접수하시는 것 최종 결정이 필요하겠는데요. 다른 학과보다 이 수의예과의 인기는 점점 증가하고 있습니다. 약학부는요, 경쟁률 영향을 수의예과보단 좀 덜 받는 편입니다. 그래서 등급대는 1.1에서 1.4 사이 정도로 만약에 17대 1 정도 된다면 그 정도로 딱 형성되고 있다라고 보여집니다. 치의학과는 메디컬 일반 교과 중에서 유일하게 경쟁률도 낮아지고 점수대도 낮아진 학과입니다. 38대 1이었던 23학년도와 거의 비슷한 수준의 등급이 17대 1에서 나왔어요. 그러니까 이것은 쓴 학생도 많이 줄어들고 등급대도 낮아지고 있다라는 것을 보여주는 예시라고 볼 수가 있겠죠. 특히 전남대 치의학과 학석사 통합과정은 전국에 몇 개 없는 형태로서 6년제가 아니라 7년제입니다. 그래서 졸업하면은 석사학위까지 같이 나온다는 특징도 있어요. 학생부 교과 지역인재 전형입니다. 여기에서는 확실히 25학년도의 최고의 변수 의학과 지역인재 102명 선발이 있었죠. 그래서 전체적으로 영향을 받은 모습입니다. 수의학과의 경우에는 다른 학과에 비해서 경쟁률이 많이 올라가지는 않았어요. 그러니까 앞서 안내드린 것처럼 수의학과는 원하는 학생들의 풀이 딱 정해져 있음을 생각을 해볼 수 있겠는데요. 전체적으로 메디컬 경쟁률이 다 올라간 원인으로는 의대 지역인재 선발이 확 늘어나면서 다른 메디컬 등급이 하락할 것이지 않을까라는 하락을 노리고 지원한 허수들이 많았습니다. 그리고 그 결과 가장 큰 차이가 없었던 학과는 의학과였어요. 인원수도 경쟁률도 올라갔는데요. 학생부 평균은 생각만큼 떨어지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메디컬에서 비선호 학과 순으로 등급 차이가 이전보다 더 벌어졌다라고도 볼 수 있겠습니다. 의학과가 가장 점수가 덜 떨어졌고요. 그 다음에 약학부, 그 다음 수의예과, 마지막으로 치의학과가 가장 많은 점수폭이 떨어진 학과로 이제 체크가 되었어요. 전남대 메디컬에서 가장 최근에 비인기 학과로 치의학과로 볼 수 있는 여러 이유가 있는데요. 비슷한 1점대, 1.2 정도의 학생들이 치의학과가 아니라 약학부로 학생들의 선호도 이탈 현상이 확실히 치의학과에서 나타난다라고도 저희가 현장에서 학생들을 만나보면 볼 수가 있습니다. 학생부 종합전형은 지역인재 전형에 거의 영향을 받지 않은 모습입니다. 의학과는 경쟁률이 조금 하락하기는 했는데 등급대는 상승했고요. 그리고 치의학과는 경쟁률은 같았지만 등급대가 많이 하락했습니다. 약학부는 거의 그대로 점수대를 유지하고 있고요. 여기에서도 볼 수 있는 것은 종합전형의 등급대는 확실히 교과 전형보단 좀 낮고 또 학과 선호도에 따라서 다른 전형과 맥락을 같이 함을 그대로 보여주는 전형입니다. 거기에다가 종합전형은 전국 단위로 선발하기는 하지만 전남대학교 주변인 전북, 전남, 광주를 다 합쳐서 자사고가 딱 2개입니다. 다른 지역에 비해서 굉장히 적은 편이죠. 그래서 전남대 메디컬 종합전형은 일반고에서도 합격을 좀 하는 편이에요. 그러니까 70% 컷 안에 들어오는 등급을 가지고 있는 일반고 학생이라면 충분히 전남대 메디컬 종합전형 도전해볼 만하다라고 조언을 드리고 싶습니다. 정리를 하자면 전남대학교 수의과의 경우에는 인원수를 적게 뽑죠. 그리고 최종 경쟁률에 모든 전형에서 민감하게 등급대가 형성되기 때문에 그 점을 꼭 참고하셔서 수의예과는 원서 작성 직전까지 고민을 해야겠고, 그리고 약대의 경우에는 생각보다 의대 인원에 연동되어서 등급대 하락이 가장 적게 나타났습니다. 약대에 대한 선호도가 지역인재에 포함되어 있는 전라도 쪽 학생들에겐 쭉 선호도가 있음을 알 수 있다는 점 체크하셔야겠습니다. 그리고 치대는 전 전형에서 모두 걸쳐서 선호도가 떨어지면서도 등급대도 하락하고 있어요. 26학년도에 어떻게 될지 지켜봐야겠지만 메디컬을 원하는 학생이라면, 학부모님이시라면 치대도 상관없다라고 생각하신다면 적극적으로 전남대 치대 점수 추이를 지켜보시면서 기회를 잡아보시는 것도 좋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전남대학교 메디컬 종합전형 확실히 등급대는 더 낮게 형성이 되고요. 전국에서 종합전형을 전남대 쓸 수 있지만 그래도 가장 근접한 지역에서 생각보다 자사고가 전남, 전북에 많이 없기 때문에 일반고 학생들 중에서 등급대가 종합전형 70% 컷 안에 들어온 학생이라면 충분히 도전해보시기를 추천드린다는 부분들까지 안내를 드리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